한 번만 더! 아, 못 썼죠. 아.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클래시 오브 클랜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는데, 오늘도 새로운 맵을 찾아서 가보도록 할까요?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어, 아래쪽에 폭탄, 아, 폭탄이 아니죠. 대포가 두 개고, 아, 위쪽에 또 벽이 삼중으로 돼 있어서 위쪽에선 바바리안 폭탄병 쓰지 마라, 그런 거 같고, 어, 일단은 로스터가 어, 위쪽에 있죠. 일단은 옛날 같으면 이런 맵 지금 어, 공중덱으로도 많이 가긴 했었는데 지금 공중덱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일단은 자이언트 아처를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아래쪽에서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왼쪽 아래쪽으로 가는 이유는 어, 일단 오른쪽에는 시계탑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고, 아처타워도 지금 오른쪽에 굉장히 많이 쏠려 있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일단 자이언트 투입이 잘 되느냐 못 되느냐에 따라서 크러셔에서 자이언트가 잘 맞느냐 아니면은 거의 안 맞느냐의 차이로 어, 살아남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배틀머신이 왼쪽 위쪽에서 어그로를 한번 좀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자이언트가 어, 크러셔 쪽으로 바로 쑥 들어갈 것 같아서 약간 부담스럽긴 한데, 자, 그래도 자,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저 때려주고, 자, 크러셔로 자, 일단 들어가긴 하는데, 자, 천천히 천천히 자이언트 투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자, 일단은 크러셔에 지금 자이언트가 거의 안 죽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은 성공적이에요. 지금 자이언트가 네 마리나 살아남아있죠. 그러면서 크러셔 지금 아래쪽으로, 아, 배틀머신이 지금 쑥 들어가고 다시 또 로스터 역으로 잘 끌어주고 있고요. 요거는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로스터가 지금 자이언트는 아처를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크러셔까지 같이 부서지나요? 부서졌고, 자, 배틀머신 어느새 오른쪽으로 쑥 들어왔고, 자, 대포까지만 빨리 좀 제거가 되면 좋은데. 오케이, 나이스. 자, 홀은 일단 무조건 깨진 것 같고요. 자, 배틀머신 아직도 살았고, 스킬 한 번만 더 쓰면은 완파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스킬을 못 쓰고 죽으면 완파가 안 나올 것 같고, 자, 스킬 한 번만 더. 아, 못 썼죠. 아, 이게 스킬을 한 번 들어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자, 팔십 퍼센트. 어, 상대방 팔십삼 퍼센트. 아, 삼 퍼센트 차이로 졌어. 아, 진짜 안타깝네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경기가 일단 시작이 됐고요. 상대방이 지금 어, 십일 회 미니언으로 지금 외곽에서부터 타워를 조금씩 야금야금 좀 먹고 있어요. 이 야금야금 먹는 전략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미니언 레벨이 높다면은 이렇게 야금야금 외곽에서 어, 제거를 해주면서 한번 경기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아처가 박아 미니언을 또 죽여줬고요. 삼 퍼센트 차이, 아, 굉장히 좀 아쉬운 경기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어, 여기서 뇌전탑이 나오면서 미니언 또 제거가 됐고, 자, 아래쪽에서 또 타워를 제거를 해주는데 제거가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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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줬네. 자, 제거하면서 희생을 했고요. 미니언이 또 위쪽에서 미니언이 계속해서 툭툭툭 때려주고 있는 상황. 야금야금 야금야금 때려주고, 아래쪽에서 또, 오, 아래쪽에서 지금 아처 타워를 제가 봤을 때는 죽이려고 한, 어, 저기 많이 투입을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크러셔를 제거하려고 했나? 자, 일단은 크러셔가 제거되고 미니언들 한 번에 쭉쭉쭉 내려오면서, 아, 근데 배틀머신이 지금 피가 너무 많이 달았어요. 내려오자마자 배틀머신 지금 우왕좌왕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미니언들이 굉장히 빠르게 타워 제거가 되고 있죠. 배틀 미니언 십일 렙 굉장히 세긴 세요. 십 렙하고와의 또 포스가 또 틀리죠. 배틀머신 스킬을 못 쓰나요? 아, 못 쓰고, 아, 크러쉬한테 바로 제거. 이쪽에서 지금 미니언 한 기로 또 시계타워 툭툭 때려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미니언이 세 개나 남았네. 일단 아래쪽에서 또 투입이 되면서 어, 내전탑을 또 때려주고 있고요. 지금 아처타워가 양쪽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이 지금, 어, 미니언으로는 다 죽을 수밖에 없고, 그래도 퍼센테이지 지금 칠십칠 퍼센트. 어, 약간 크러셔 조금 남았는데 이거 팔십삼 퍼센트. 아, 자, 이러면서 그냥 종료를 해버리네요. 아, 이거 또 하나 때릴 수 있었는데. 오. 자, 다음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또 경기가 시작됐고요. 아, 삼 퍼센트 차이로 지다니. 음, 일단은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 위쪽에서 가도 되고 아래쪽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약간 회오리 방향 같은 진영으로 돼 있는데, 음, 어떻게 들어가야 되려나. 자, 일단은 아래쪽에서 들어가도록 하고요. 지금 쌍둥이 대포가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자이언트를 보내면 쌍둥이 대포 쪽으로 가면서 어그로를 좀 잘 끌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조금 안타까운 거는 혹시라도 트랩 때문에 자이언트가 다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 그게 좀 안타깝긴 하네요. 일단은 그러면 음, 자, 아래쪽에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처로 차차차차 어그로 끌어주고, 배틀머신으로 어그로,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어그로 끌어주고요. 배틀머신 스킬 한번 써주고, 자, 일단은 벽을 천천히 좀 뚫어줘야 될 것 같고, 크러셔 쪽으로 일단 들어가나요? 자, 일단 자이언트 들어가기 전에 어, 크러셔가 제거가 되나요? 네, 크러셔 제거 딱 되고 벽 뚫렸죠 이제. 일단 배틀머신 쑥 들어가지고, 자, 다중박격포 일단 깼고요. 홀까지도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은 상황. 자, 오십삼 퍼센트까지 왔고, 배틀머신 스킬 한 번만 더. 스킬 한 번. 아, 이거 크러셔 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아, 크러셔 쪽으로 일단 안 들어갔고, 나이스. 자, 좋아, 좋아, 좋아. 때리고 한 번만 더 때리고, 나이스. 배틀머신 딸, 오케이, 좋았어. 아, 일단은 살아남긴 해. 쌍둥이 대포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아, 근데 쌍둥이 대포를 지금 처리하기 전에 자이언트들이 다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빨간색 피. 오, 피나는 거 봐. 그래도 꽤 다 많이 달죠? 사 렙이라도 지금. 어, 근데 모를, 뭐, 혹시 모른다 이거? 아, 혹시 모른다? 자, 그렇지, 아처들아, 조금만 힘내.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번에 이기고 싶다. 자, 두 마리 대 쌍둥이 대포. 아, 안 돼. 아, 이렇게 되면서 구십오 퍼센트. 아, 이거 좀 안타깝다. 자, 구십오 퍼센트. 이번에도 상대방 구십팔 퍼센트 하는 거 아니지 혹시? 오케이, 승리. 자, 베이비 드래곤 십이 렙인데, 아, 원스타네요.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어, 일단은 크러셔가 굉장히 레벨이 낮은 상황이고, 위쪽에서는 배틀, 아, 쌍둥이 대포 두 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음, 일단은 아래쪽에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 자이언트 아처로 들어가고, 위쪽에서 배틀머신이 어그로를 좀 끌어주면서 쌍둥이 대포, 아, 다중박격포에 어그로를 좀 끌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리 들어가면은 쌍둥이 대포한테 녹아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배틀머신을 최대한 좀 벽을 때리는 위치에 놓고 벽을 뚱땅뚱땅 때려보도록 하죠. 그리고 자이언트가 들어갈 때쯤 음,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외곽엔 타워 없고, 자, 일단은 가보자. 자, 찹찹 찹찹 때려주고 배틀머신 어그로 끌어주고 쌍둥이 대포. 자, 일단 들어가고 있고요. 자, 들어가고 크러셔를 좀 빠르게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자, 크러셔 제거가 일단 됐고, 나이스. 자, 대포까지 제거가 되면 좋은데, 자, 일단은 오케이. 자, 배틀머신 일단 들어갔고 스킬 한번 써주도록 하죠. 일단 외곽에 있는 타워를 좀 빨리 깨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좋고, 자, 자이언트 일단 살아남았고, 홀까지만 좀, 아, 자이언트 내려가는데 밑으로 지금 아처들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자, 스킬 한번 더 써주고, 아, 지금 쌍둥이, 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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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가, 어디가, 아, 배틀머신 왜 자꾸 저기로 들어가지? 아니, 배틀머신이 자꾸 여기 외곽에 타워를 놔두고 자꾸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뭘까요? 아, 진짜 너무 이상한데. 아, 일단 쌍둥이 대포, 어, 이쪽에서 지금 두 개, 한 개도 제거 안 됐고, 다중박격포도 지금 사거리가 안 닿기 때문에 아처로 지금 툭툭툭툭 때려주면서 잘 살아남고 있고요. 좋았다리.
자, 좋아. 오케이. 자, 사거리 일단 안 닿고요. 육십팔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대까지 가면 되고, 이거 깨면은 대포한테 사거리가 닿으면서 아처가 죽을 것 같긴 하네요. 삼 퍼센트를 더 먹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툭툭 때려주고 있는 우리 아처. 호잇! 호잇! 불화살을 쓰고 있는, 불화살이라고 봐야 되나? 색깔이 약간 이제 레이저 화살 같은, 불은 빨간색인데 약간 분홍색을 띠고 있는 화살을 쓰고 있죠. 칠십이 퍼센트. 자, 대포 사거리 닿으면서 자, 죽고요. 아, 상대방 또 칠십칠 퍼센트. 와, 이거 정말 계속 안타깝게 지는데. 자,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비 드래곤으로 오른쪽에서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아무 유닛도 안 뽑고 일단은 대기. 자, 오른쪽에서 천천히 천천히 베이비 드래곤이 날라오고 있는데 속도가 굉장히 느리네요. 자, 일단 왼쪽에서 때려주고 베이비 드래곤 한 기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 아, 아래쪽에서 일단 쌍, 어, 이러면서 일단 크러쉬를 때리는데, 와, 지금 녹아내렸죠, 베이비 드래곤 한 마리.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외곽에서 타워 정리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 짜증내기 지금 잘 쓰면서 지금 겹치지 않게 잘 하고 있어요. 자, 아래쪽에서 크러셔 제거되면은 이제 배틀머신이 들어오겠죠? 어, 아직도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 자, 일단 로스터 제거됐고, 자, 위쪽에서 지금 부시면서 베이비 드래곤, 아, 근데 베이비 드래곤 진짜, 아, 이거 빨리 레벨업을 해주긴 해줘야 되겠다. 베이비 드래곤 진짜 너무 안 죽는데요. 자, 일단 홀 때리고 있는데 홀 제거될 것 같은 상황. 투스타 오십삼 퍼센트 벌써. 자, 베이비 드래곤 일단 네 개나 남았어요. 오, 굉장히 잘 사용했네요, 베이비 드래곤을. 자, 일단 위쪽에서 또 때려주도록 하고, 자, 이러면서 베이비 드래곤으로 위쪽에서 아처한테 맞으면서 때려주고 있는데, 아처도, 아, 한 기가 지금 때려갖고는 타워를 지금 세 개를 부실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아주는 상황. 정말 안타깝네. 자, 이러면서 시계탑 때려주고 있고요. 또 이번에 또 아처 타워로 때리고 있는데, 어, 배틀머신을 끝까지 거의 안 쓰다가 이제 쓰네요. 자, 이거 되면은 배틀머신 들어가지고 크러쉬하고 쌍둥이 대포한테 맞으면서 지금 순식간에 제거될 것 같은데. 자, 땅땅땅 땅 땅 땅 열심히 망치질하고 있는. 자, 이러면서 좀 맞은 다음에 스킬을 쓰겠죠? 어, 바로 스킬을 써버리네. 맞은 다음에 피를 채우는 용도로 쓰지 않고 바로 들어가서 그냥 스킬을 써버렸어요. 자, 이러면서 아, 배틀머신을 너무 좀 활용이 안 좋았네요. 자, 차라리 외곽에 이거 배틀머신을 빼두고 차라리 베이비 드래곤으로 좀 같이 들어가서 뭔가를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칠십칠 퍼센트. 아, 그래도 굉장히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를 치러봤는데, 아, 오늘은 그렇게 승률이 좋지 못했어요. 처음에 삼 퍼센트 차이로 진 게 좀 크고, 아, 그 뒤로도 계속해서 패배를 했네요. 오늘은 좀 그래도 많이 못 이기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또 레벨업을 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